안녕하세요. monster-toto입니다. 방송을 오늘 처음이에요. 여러 번 연습은 했는데 이게 뭐 보통 어려운 게 아니라서 유튜브를 할 줄 모르다 보니까 맨날 동영상 편집해서 올리고 뭐 밴드에 올리고 뭐 여기저기 뭐 포스팅하고 다른 데 알려주다가 이번에 방송을 좀 해보겠다고 이렇게 세팅을 좀 해봤습니다. 이번에 승무패가 2월이 돼서 4회차의 금액이 엄청 커졌어요. 저번에 3회까지 2월 됐을 때는 1등이 엄청 많이 나왔던 걸로 알고 있는데 한 경기 정도 2월 되면 항상 좀 쏠쏠한 것 같아요. 1등을 못하더라도 2등이나 3등만 해도 어느 정도 금액이 항상 나왔던 것 같은데 제가 저저번 달인가 4등 했는데도 금액이 꽤 많이 나왔었어요. 일단은 오늘은 한 경기가 또 2월이 됐으니까 1등은 어렵겠지만 2등이나 3등을 목표로 분석을 또 해보겠습니다. 금액은 대략 배트맨 토토에서 살거나 아니면 토토방 가서 사긴 하는데 거의 뭐 한 번 2월 되거나 두 번 2월 됐을 때는 그냥 5만원 정도, 48,000원 정도로 맞춰서 사요, 대부분. 그렇게 해도 뭐 안 될 때도 있지만 될 때는 4등도 되고 3등도 되고 하니까 어느 정도 분석을 해놓고 보면 어느 정도까지는 맞출 수 있습니다. 이번에 첫 번째 경기가 에스파뇰과 빌바오. 빌바오는 홈일 때는 엄청 강한데 원정에는 엄청 약해요 또. 하지만 상대편 홈팀이 하필 에스파뇰이라서 이거는 누가 이길지 전혀 모르겠죠. 이럴 때는 무승부랑 패랑 같이 체크하고요. <clears throat> 일단 처음에 체크하는 거는 먼저 그냥 막 체크해 놓는 거예요. 될 만한 걸. 그리고 나서 이제 금액을 맞추기 위해서 조금씩 조금씩 뺍니다. 두 번째 경기 스팔과 볼로냐. 이것도 무승부 가능성이 엄청 높아요. 왜냐하면 19위와 12위의 싸움인데 둘 다 홈 승률하고 원정 승률이 높지가 않아요. 볼로냐는 원정 승률이 30%밖에 안 되고 스팔은 홈 경기에서 22%밖에 못 이겼어요. 스팔은 또 점수가 거의 나질 않으니까 점수가 난다고 하면 2대1 정도 날 것 같고, 일단은 여기도 볼로냐와 스팔 무승부 같이 걸어 놓고요. 그리고 3경기 발렌시아 바르셀로나 <laughs> 이거는 볼 필요도 없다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거의 바르셀로나가 이겠죠. 누구는 그렇게 다 거의 다 그렇게 생각할 거예요. 이런 건 볼 필요도 없이 다시 그냥 다 찍고, 다음 피오렌티나랑 제노아. 피오렌티나에 옛날에 제가 좋아하는 바티스투타 선수가 있었는데 그래서 항상 정이 가요 여기는. 하지만 중요한 거, 제가 여기 노란색으로 체크를 했는 건 무승부일 확률이 엄청 높다는 거거든요. 여기 퍼센트로 보시면은 소용이 없는 게, 제가 해놓은 파일은 <coughs> 요거, 요거, 요거 다 해서 100%예요. <laughs> 근데 검정색으로 지운 거는 자동으로 마이너스가 되면 지우게 해놨어요. 그래서 여기는 마이너스, 여기가 135, 140이면은 175죠. 마이너스 75%인가 그럴 거예요. 그래서 여긴 지워진 거고, 보시면 바르셀로나 거 두 개는 아예 볼 필요도 없이 다 지워져 버렸죠. 데이터상으로 보면 무조건 여기는 가망이 없다고 보시는 거예요. 점수는 이렇게 난다고 돼 있지만 사실 2대 2가 될 수도 있고 1.9점이면 1점이 될 수도 있고 2점이 될 수도 있고 3점이 될 수도 있고, 이거는 그냥 예상 점수를 확률로 매겨놓은 거기 때문에 정확하진 않지만 대략 이 정도 보시고, 승무패 확률 35%, 나머지 다 지웠으면 두 개 다 마이너스라는 소리거든요. 4경기 좀 전에 얘기하던 거 피오렌티나 68.6%, 110%. 이거 100%로 하지 말고 수식을 좀 바꿔야겠다. 어쨌든 여기 세 경기는 무승부 가능성이 있어요. 왜냐하면 점수 차이도 서로의 공격력이나 이런 부분이 별로 차이가 나지 않고, 계산을 할 때 일단 들어가는 게 여기 피오렌티나 홈이죠. 홈팀 평균 득점이 1.1점인데 원정팀이 평균 실점이 2.6점이에요. 그러면 어떻게 되겠어요? 1점 이상은 무조건 난다고 봐야겠죠. 그럼 반대로 원정팀의 평균 득점이, 이건 다른 색깔로 하자, 1점인데 홈팀의 평균 실점이 1.4점이에요.
이것도 반드시 점수가 난다는 소리예요. 대부분 모든 경기 거의 다 1점 이상은 두 팀이 난다는 소리예요. 0대 0은 거의 없어요. 그럼 1점 1점, 1대1, 1대1이 될 수도 있고 또 2대2가 될 수도 있고, 피오렌티나가 조금 더 유리하지만 점수가 나게 되면 1대1, 2대2, 2대1 이런 식으로 날 수가 있어요. 그러면 무승부가 당연히 걸릴 수밖에 없어요. 제노아 같은 경우는 지금 승률이 0%, 이거 원정 승률이거든요. 원정팀이라서 원정 승률이 0%라면 원정에서 한 번도 이긴 적이 없는 건데, 그래도 득점력이 1점이라도 낼 수 있는 팀이기 때문에 혹시나 해서 이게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도 승무 이런 데서 많이 걸려요. 거의 피오렌티나가 이길 거라고 생각했지만 운 좋게 무승부 한번 걸었는데 제노아가 무승부하는 경우가 있어요. 이럴 때 패 같은 경우는 지는 경우도 스포츠니까 있죠, 당연히. 하지만 그런 거는 버려야죠, 과감하게. 거기까지 돈을 투자할 수는 없으니까. 그리고 5경기 알라베스 비아레알, 여기도 거의 볼 것도 없어요. 보시다시피 승무패, 이건 다 있겠네 경기가. 여기 애매하네. 1.6점, 1.6점. 잠시만요, 한번 봅시다. 비아레알이 원정 득점력이 1.4점, 0. 홈 평균 실점이 0.6점. 잠깐만요. 요거 좀, 어딨더라? 아유, 들고정, 저땡고정. 이거, 그냥 이렇게 지워버리죠. 본 거는 이미 본 거를 일단은 숨겨버리고. <clears throat> 원정 평균 득점은 1.4점인데 평균 실점이 0.6점. 이거 점수가 안 날 수도 있겠네, 잘하면. 알라베스가 홈에서 실점이 거의 없네요. 이거 0.6점이면 거의 없다고 봐야 돼요, 이건. 그리고 비아레알은 원정 실점이 1.5점. 여기는 약간 더 당연히 패가 더 아닌데 이건 와, 애매하네. 이건 다 걸어야겠어요. 하나 지우고 가야겠네. 이번 돈 좀 나오겠는데. 일단 토리노 다음, 이건 나중에 다시 생각해보고 숨겨버리고, 토리노 아탈란타 예상 점수 3대1 걸 필요 없죠? 왜 이렇게 나왔지? 30%, 30%, 30%? 홈 경기라서, 토리노 홈이라서 그런가? 어쨌든 여기는 패스 이런 거 깔끔해요. 6경기 이거 단 반폴. 7경기 세비야 그라나다 4위하고 10위의 싸움. 홈 승률이 44%, 평균 실점 2점이나 되는 그라나다가, 이것도 세비야 그냥 승, 강승. 이런 거는 고민하면 안 돼요. 여기서 변수가 나왔다고 그걸 다른 것까지 생각하면 돈이 막 기하급수적으로 올라가요. 아, 애매한 거 나왔네요. 셀타비고의 에이바르 18위, 16위 둘 다 무승부는 그렇게 많지 않지만 패는 둘 다 서로 많이 누가 지냐 뭐 이거 얘기하고 있네. 홈 승률은 20%, 원정 승률은 10%. 둘 다 거의 이길 수가 없다고 봐야죠. 실점도 많고 무승부였던 경기도 좀 있긴 있는데 여기는 단동무 이런 거 그냥 무 걸어놓고 마음 편하게 봐야죠. 9경기 파르마랑 우디네세. 아, 여기도 애매하네. 하지만 여기는 뭐 무를 걸어야 될 것 같기도 한데, 아, 무실점 20%, 무실점 35%. 우디네세가 점수를 잘 안 주는 팀이네. 그러면 잠깐만, 평균 실점이 그런데 원정에서는 또 2.1점이나 돼요. 평균 실점이. 뭐 이렇게 봐서 어쩔 수 없이 이거는 파르마. 그리고 무승부 일단 걸어놓고 이따가 줄일 때 빼죠. 그리고 10경기 삼프도리 1.8점, 1.9점. 여기는 무승부가 하나 또 나오겠네요. 요거는 그리고 사수올로 같이 걸고, 여기서 사수올로 가는 거는 이게 마이너스라서 가는 게 아니라 여기 원정 평균 득점이 1.1점이에요. 그런데 홈 평균 실점이 1.2점. 그럼 반드시 점수 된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무승부가 될 수도 있고 얘네가 이길 수도 있어요. 그런데 홈 평균 득점 1.1점, 원정 평균 실점 1.6점. 또 여기도 1대1 할 수도 있죠. 2대2가 될 수도 있고 1대1이 될 수도 있고. 여기서 필요한 건 평균 득점. 사수올로가 약간 더 공격을 잘하고 수비는 잘 못하고, 하지만 무득점인 경기는 15%밖에 없어요. 요거는 보험으로 패까지 가져야겠네요. 그리고 제가 좋아하는 헤타페. 헤타페는 저를 실망시키지 않아요. 하지만 상대팀이 베티스. 레알자 들어가면 일단 무서워요, 저는. <laughs> 승률 50%. 홈에서 헤타페는 엄청나게 무서운 팀이죠. 근데 베티스는 원정에서는 11%밖에 안 되는데, 이 녀석들도 가끔가다 사고를 치는 팀이라서. 그렇지만 오늘은 헤타페를 믿어보겠습니다. 다음 로마. 바티스투타가 로마로 이적하면서 나중에 피오렌티나 경기에서 골 넣고 세레머니를 안 했어요. 되게 오래된 일이죠. 저 고등학교 때 일이에요. 그때는 TV 방송도 안 해서 한참 여기저기서 찾아보면서 경기 봤는데, 어렸을 때부터 제 우상이라서 그러니까 여기도 또 정이 가는 팀이에요. 근데 오늘은 질 것 같네요. 하필 상대가 라치오. 지금 라치오 제일 잘 나가죠. 그렇게 거기다가 원정 경기에서 라치오는 아주 그냥 무적이에요, 무적. 66%를 이겼어요. 66% 이겼다는 게 무슨 뜻이냐면 얘네 팀 무승부도 있거든요. 무승부는 안 들어간다는 소리예요. 그러면 거의 안 진다는 소리죠. 평균 실점도 0.8점. 여기 라치오 그냥 단통. 로마도 걸고 싶지만. 다음 나폴리랑 유벤투스. 우리 <laughs> 요즘 문제 많은 날두성의 유벤투스 호날두 선수 참 답답합니다. 유벤투스 그냥 바로 걸고. 나폴리가 예전에 엄청 잘했는데 요즘 들어서 이름이 잘 안 나오네. 무슨 문제 있나요? 여기 세리에를 잘 안 봐가지고. 바티스투타 있으면 봤을 텐데.
레알 마드리드 여기는 고민이 좀 많지만 마지막 경기나 첫 경기는 항상 무승부를 같이 가야 합니다. 이거는 저만의 공략법이에요. 아마 확률도 첫 경기랑 마지막 경기가 무승부 나온 게 엄청 많을 거예요. 그거랑 사실 별개지만 게임을 보다 보면 스트레스 받아요. 아이고, 잠깐만요. 아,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우리 집에 애기가 조그만 애기가 하나 있는데 애기를 목욕시키다가 와이프가 <laughs> 빠뜨렸어요. 그래서 지금 소리 지르고 지르고 난리 쳐가지고 가봤더니 애기들은 원래 물에 좀 빠지면서 크잖아요. 저도 많이 빠졌고 첫째, 둘째는 제가 아예 그냥 일부러 빠뜨리고 그랬어요. 물론 저는 인명구조 자격증이 있습니다. 일부러 빠뜨리는 건 아니지만 애기 때 물을 좀 많이 접하고 나면 나중에 커서 덜 무섭거든요. 어쨌든 그렇게 돼서 지금 무지하게 많이 클릭을 했어요. 여기를 적용을 해봅시다. 투표지 적용하기. 적용을 하고 화면이 잘 안 보이니까 여기를 좀 확대를 해볼까요? 좀 확대가 되나? 이렇게 하면 되네. 자, 확대를 더 크게. 이제 좀 잘 보이죠? 19만 2천원. 그래도 오늘은 좀 적게 나왔어요. 70 몇만 원 이렇게 떨어지면 스트레스 받아요. 물 빼기가 힘들어서. 그러고 이제 제 거 엑셀 파일은 숨기기 취소. 그리고 여기 나머지 다 숨기고 사실 마지막에 고를 때는 이런저런 기록 다 보면서 고르게 되면 이거 아깝고 저거 아깝고 하면 아 이거가 될 것 같은데 저거가 될 것 같은데 고민하다가 절대 못 골라요. 그래서 어느 정도 기준을 놔두고 고르게 되면 조금 편합니다. 첫 번째 두 번 하고 마지막 경기는 그냥 놔두고 <laughs> 이거는 그냥 제 마음의 안정을 위해서 놔두는 거예요. 조금 더 걸고 나머지 경기에서 빼겠습니다. 뺄만한 게 헤타페 아까 걸었나? 안 걸었구나. 이거 그리고 파르마 우디네세. 네, 이거 빼고. 그럼 96,000원. 하나만 더 빼면 되겠네요. 이것도 빼고 이것도 뺐으면 알라베스 비야레알. 그렇죠. 여기는 그냥 하나 지우는 거라서 한 경기 이렇게 해놓으면 5경기는 사실 신경 안 써도 되거든요. 누가 이기든 상관없으니까. 요거 빼긴 좀 그러네요. 이거는 놔두고. 그러면 물을 간 것 중에 여기 빼야겠다. 스팔. 아니다, 아니다. 요건 빼면 안 되고. 에이, 안 되겠다. 요거 빼죠 그냥. 마지막 경기 레알 잘하니까 이기길 바라죠 뭐. 이렇게 하면 48,000원. 딱 괜찮네요. 이게 원래는 저는 구매를 할 때 금요일 날 안 해요. 목요일 날 안 하고. 그리고 이렇게까지 데이터로 해놓고 나서 뉴스를 한동안 쳐다봐요. EPL 같은 경우는 EPL 홈페이지 들어가면 부상 선수가 나오거든요. 부상 선수들 보면서 누가 주요 선수가 빠졌나 빠졌나 이번에 나오나 안 나오나 보고, 전 경기가 뭐가 있나 없나 보고, 어제랑 오늘 같은 경우 계속 EPL 경기가 있거든요. 그래서 토요일이나 일요일날 경기가 또 있는 경우에는 주전 선수 중에 몇 명이 빠지거나 그럴 수가 있잖아요. 그런 부분 체크해가지고 토요일날 사는데, 오늘은 그냥 살게요. 방송도 하고 첫 방송인데 뭐 하기 좀 그러니까 그냥 바로 사죠 뭐. 이거 뭐야? 로그인 안 했네. 그러면 로그인하면 지워지나? 잠깐만요. 이런 거는 제가 실수를 되게 많이 해요. 그럼 많이 할 때마다 아주 그냥 그림판 다 날리거든요. 이럴 때는 복사, 이렇게 그냥 이렇게 놔두면 되겠다. 어차피 지울 거니까. 이렇게 옆에다가 던져놓고, 안 보이죠? 저는 보입니다. 화면을 제가 작게 화면 좀 다시 조정해서 이렇게 놔두면 보이죠? 이렇게 놔두고 로그인을 하겠습니다. 이거 내 아이디 보이잖아. 아이, 첫 방송인데 뭐. 우와, 그새 금액이 또 올라갔어요. 아까 7억이었던 것 같은데 지금 이게 억이잖아요. 8억 2,500만원 총 발매 금액. 그런데 저 내게 <laughs> 1등이 이만큼 이번 달에, 이번에 1등 되면 한 20억 되겠는데요. 어우, 혼자 먹으면 좋겠다. 하지만 저는 1등을 노리지 않습니다. 항상 2등, 3등. 그게 최선이에요. 1등은 진짜 운이고, 역시 다 날아갔어요. 이거 안 해놨으면 또 한참 고민했어야 돼. 이렇게. 잠깐만, 어디 갔어? 이걸 줄여야겠다. 줄이고, 스팔, 볼로냐, 바르셀로나, 피오렌티나, 그리고 5경기는 다 걸고, 아탈란타, 세비야, 그리고 무승, 무패, 무승, 무패. 제가 예전에 그 무만 단통으로 건 적이 거의 없었어요. <clears throat> 경기를 보다 보면은 일단 기본이 이기거나 지잖아요. 그런데 무승부가 얼마나 나올까? 이 확률이 그만큼 되나? 무를 걸 때는 승무를 걸던가 패무를 걸던가 이런 식으로 걸었는데, 어느 때서부턴가 보면 그냥 무승부 나온 경기는 무승부만 나와요. 또 거기서 이거를 승무, 패무 아깝다 아쉽다 더 걸다 보면 그거 똑같은 거에 단통승 걸거나 단통무 걸거나 단통패 걸거나 어차피 확률은 세 가지 중에 하나니까 그렇게 보면 33.3%거든요. 이렇게 걸 때는 그냥 마음 편하게 그냥 무 걸면 돼요. 무 걸고 사야지. 저 이거 삽니다. 1등 되면 나중에 축하 댓글 <laughs> 유튜브니까요. 축하 댓글 막 달아주세요. 어차피 지금 보시는 분도 많지가 않아요. 하지만 나중에는 많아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2등, 3등 많이 해왔으니까 팬도 많아질 거라고 생각해요. 5만원 아까 들어있던 거 여기다가 썼습니다. 저는 충전을 하고 나면 돈이 자동으로 통장에 들어오게 해놨어요. 그래서 이게 여기가 편한 게 배트맨 토토는 마치고 나면 아침에 이메일이 와요. 갑자기 이메일이 뜨면 오늘 맞은 게 있다고 보면 돼. 아주 편해요. 그 전까지는 확인도 안 하고. 어차피 경기는 대부분 자기 전에 보고 자다가 일어나서 핸드폰 보고 보고 싶은 경기는 보지만 안 보는 경우가 많거든요. 결과가 막 궁금하긴 한데 아침에 일어나서 막 그거 막 다 찾아보고 있으면 스트레스 받아요. 그런데 이제 그때 이메일이 환급 안내하면서 날라오면 기분이 정말 좋아요. 그리고 나서 오후 되면 환급돼 있어요. 일단 오늘 승무패 경기는 여기까지 하고요. 내용이 별로 없어요. 제가 이 방송이 처음이다 보니까 목소리도 사실 지금 원래 커피 마시면서 말씀드리려고 했는데 <clears throat> 제가 목이 좀 안 좋아서 이렇게 좀 촉촉하게 적셔줘야 목소리가 좀 부드럽게 나오거든요. 원래도 목소리가 안 좋은데 들으신 분들께는 죄송합니다. 글로만 접하다가 목소리로 접하니까 아쉬웠던 부분이 많으실 거예요. 그런 부분은 차차 개선해 나가겠습니다. 저도 방송이 처음이니까 나중에 잘 되겠죠? 마이크를 바꾸던가 잘 안 나오면 주저리 주저리 많이 했네요. 어쨌든 다음 주에 또 있나요? 승무패가? 5회가 또 있나 모르겠네. 2월 돼서 또 만나도 좋고 2월이 안 돼도 좋고 어쨌든 제가 1등 되면 제일 좋겠네요. 크게 어려운 거 안 짰으니까 보고 따라 하실 분들은 따라 하셔도 좋고, 여기서 생각을 조금 더 넣으셔서 다른 방법을 하셔도 되고, 여기서 한두 개 줄이셔서 조금 줄여서 하셔도 좋으시고요. 그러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잠깐. 인사했는데 요거 띄워줘야 돼. 요거 올려서. 그렇지. 여기 힘들게 그린 그림인데 이거 요렇게 하고 끝나야지. 그럼 다음에 봬요.